자, 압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압력이 뭘까, 얘들아? 압력은 누르는 힘. 압력이 크다 또는 뭐야? 압력이 작다 이렇게 얘기해. 압력은 누르는 힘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압력 공식 있어요? 압력을 비교하는 방법. 압력은요. 자, 면적, 면적분의 힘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아, 일정 면적을 얼마나 세게 누르냐 안 누르냐가 압력이거든요, 얘들아. 그래서 일정 면적분의 힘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예를 들어 볼게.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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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 사진 그림 사진 둘 셋 넷 다 있네. 자, 봐봐. 여기 스펀지가 있어. 스펀지. 상상해보자. 스펀지에다가 벽돌 하나 올려놓으면 스펀지가 쑥 들어가지. 두 개 올려놓으면 누가 더 많이 들어가?
두 개요.
세 개는?
세 개요.
자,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엎었어요. 근데 하나 놓은 거하고 두 개 놓은 거하고 세 개 놓은 거하고 들어가는 게 다르지. 많이 들어갔다 해석하면 뭐예요? 압력이 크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 맞니? 그래서 어 같은 면적을 준비했어. 근데 같은 면적을 누를 때 무게가 무거워지면 무거워질수록 어떻게 돼? 더 많이 들어가지. 무게가 힘이에요, 여기. 그래서 아, 힘이 클수록 압력이 커. 공감하니? 네. 자, 두 번째 실험. 요런 빨간 벽돌이 빨간 벽돌. 봐봐요. 빨간 벽돌 봤는데 같은 벽돌 한 개인데 요렇게 놓은 거랑 어떻게 놨어? 요렇게 놨지. 누가 더 많이 들어감? 누가 더 많이 들어갔어? 어? 자, 요렇게 놓으면 스폰지하고 닿는 면적이 넓어. 근데 요걸 요렇게 세웠지. 세우면 어떻게 해? 면적이 넓니 좁니?
조,
좁아. 그러면 같은 힘이라도 면적이 좁은 데 작용하면 더 크게 느껴져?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일단 힘 면적인데 면적이 좁을수록 크다. 이해하니 얘들아? 압력은 같은 힘이면 면적이 좁을수록 크다. 이거 같은 면적에서는 힘이 클수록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요 클수록 크다. 좁을수록 크다. 클수록 크면 비례관계라 그래. 비례. 좁을수록 크다 그러면 뭐야? 반비례 이렇게 얘기해. 비례관계, 반비례관계. 어? 단위가 있나요? 단위가 있어요. 단위가 있는데 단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지 않을게요. 괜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첫 번째에서 체크하고 가자. 압력은 면적 동그라미 치자. 힘 동그라미 치자. 면적하고 힘 동그라미 쳤니? 요거 좀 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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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거기다 면적분의 힘 이렇게 써. 그걸 한마디로 쓰면 면적분의 힘이고요. 단위 그냥 한번 해볼게. 뉴턴 이렇게 쓰자. 단위.
이거 보이니? 보이니? 일 제곱미터당 몇 뉴턴이냐 이런 느낌이야. 일 제곱미터, 제곱미터 알지 얘들아? 넓이야. 그래서 어 일 제곱미터에 작용하는 힘, 이런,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 있어. 아, 왼쪽 초록 벽돌 그림 이해합니까? 초록 벽돌 그림에서 둘은 뭐가 같아요? 면적은 똑같지. 어떤 면적이 같아요? 닿는 면적 똑같지 얘들아. 근데 벽돌이 하나보다 두 개일 때 큰 힘이에요 이거. 그래서 압력의 크기 그 저 저 저 밑에 화살표 뒤에 힘의 크기가 클수록 밑줄 치자 얘들아. 찾았니? 빨간 벽돌 밑에는 뭘 밑주셔야 돼요? 면적이 좁을수록. 이 두 가지 조건이 겨, 어떤 거예요? 압력의 결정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다음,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압력 그랬어요. 어, 일단 눈썰매, 눈썰매, 스키, 갯벌을 이용할 때 사용하는 넓은 널판지의 공통점이 뭐지 얘들아? 뭔데? 면적을 넓게 했어? 좁게 했어? 면적을 넓게 하면 압력은 어떻게 되는데? 작아져요. 같은 힘이라도. 눈이 겁나게 왔거든. 얘들아, 눈 왔는데 눈에다 하이힐 신고 막 걸어. 어때? 푹푹 파요. 네. 넓은 신발 막 저 에스키모인은 되게 넓은 거 신고 다니거든? 넓은 신발 신고 다니면 어떻게 될 거야? 빠져 안 빠져? 왜? 같은 몸무게라도 결국 뭐야? 하이힐은 이 좁은 데에 다 집중돼요. 근데 판이 넓으면 압력이 분산돼 버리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작게의 동그라미 시작. 압력을 작게 하는 경우에요. 일 번 찾았니? 어? 작게 하는 방법의 공통점이 뭐가 있는데 얘들아? 면적을 어떻게 했다고? 넓게 해요 이번에는. 그래서 바닥을 넓게 밑줄 시작. 그 밑에 그런 게 뭐 있는데? 스키 같은 거. 스키 푹푹 빠지면 안 되지. 압력 작게 해야 돼요. 잘 미끄러지도록. 갯벌을 이용할 때 사용하는 널빤지가 뭔지 아니 얘들아? 너희 갯벌을 알잖아. 갯벌에서 뭐 잡으러 갔는데 그냥 장화신고 들어가면 막 푹푹 빠져. 그래서 널빤지 같은 거 타고 막 이렇게 움직이고 썰매 타듯이. 관심 없는 것 같고. 다음, 압력을 크게 동그라미 시작. 크게. 크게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면적 넓게 해야 돼? 좁게 해야 돼? 면적을 좁게 뾰족하게 만들어야 돼요. 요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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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주목. 자, 이게 못이라고 가정해. 뭐 뾰족한 부분, 날카 여기는 뭐야? 너, 넓적한 부분. 못을 이렇게 거꾸로 해서 겁나 때려. 들어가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같은 힘으로 때려도 면적이 너무 넓어. 반대로 이렇게 뾰족한 부분 하면 들어가 안 들어가?
같은 힘으로 쳐도 면적이 좁으니까 어떻게 돼? 압력이 커지는 거야, 이거. 이 말 이해하니, 얘들아? 그래서 압력을 작게 하려면 넓게 만들어야 되고, 압력을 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좁게 만들어야 되고, 이런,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B번에 기체의 압력, 오늘의 제목이죠, 사실은. 압력은 누르는 힘인데요. 기체의 압력은 줄여봐. 뭐라고 할 거 아니?
기야,
기압. 기체의 압력은 기체가 벽을 때리는 힘. 기체에서 어 충돌에 의해서 일어나요. 기체 분자의 충돌에 의한 압력. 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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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돌에 의한 압력. 뭐 별거 없어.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공간이 요만한 게 있고, 공간이 요만한 게 있고, 공간이 요만한 게 있어요. 어, 이거 공간 같은데요? 같지? 자, 봐봐, 얘들아. 근데 같은 기체 분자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움직이고 있어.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움직였어. 자, 생각해보자. 누가 제일 많이 충돌할 것 같은 벽에?
B,
B. 왜? A하고 B하고 비교하면 되지, 원래. A, B는 공간이 같지? 대신 B가 더 많은 입자들이 있어. 그러면 아, 얘들 충돌하는 것보다 얘들이 더 걸리적거리면서 더 많이 충돌하겠지, 서로. 벽에도 많이 서로 많이 충돌. 그래서 어, A보다 B가 많이 충돌해. 이해, 이해함 요거? 그래서 같은 공간일 때 입자수가 많아지면 압력이 커져. 다음 이거하고 이거하고 한번 비교해보자. 누가 더 많이 충돌할 거 아니, 얘들아?
N,
A가 더 많이, 뭐, 더 많이 충돌하죠. B는 왜 적게 충돌해요? 공간이 넓어요.
넓어서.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지금. 어, 압력 커지는 조건, 어, 압력 커지는 조건. 아, 입자수가 뭐 할수록, 뭐 할수록? 입자수가 클수록, 다음. 부피가 뭐 할수록? 부피는 작을수록 많이 충돌해요. 그래서 입자수가 클수록, 부피가 자, 작을수록 충돌 횟수가 증가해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확인해 볼까요? 기체의 압력, 어, 기체의 압력에서 중요한 두 글자가 있는데 얘들아, 그 두 글자는 뭐냐? 기체 압력 설명에서 충돌에서, 자, 충돌이라고 동그라미 치자. 충돌. 아, 기체의 압력은 충돌에 의해서 생겨요, 얘들아.
기체의 압력의 방향. 무슨 방향일까? 모든 방향이에요. 풍선을 불면 풍선 안으로 들어가서 기체가 풍선 안으로 들어가서 밀어내거든? 사방으로 사방으로 밀어내니까 어떻게 동그랗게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방향 해주시죠. 자, 두 가지 조건 선생님이 저기 안에서 두 가지 조건을 확인했어요. 어디 있어? 자, 이 번 동그라미 별표, 이 번 동그라미 별표 찾았니? 뭐라고 되어 있는데요? 입자수가 많으면 이 첫 번째 조건이에요. 입자수가 많으면 다음 어, 두 번째는 뭐야? 부피는 뭐다? 작을수록. 찾았니? 입자가 많을수록 부피가 작을수록. 하나 조건 더 있어. 온도가 높아지면 같은 공간 안에서 얘들아 같은 공간인데 온도를 높이면 어떻게 더 많이 충돌해? 왜? 왜? 온도를 높이면 어떻게 되는데? 애들 빨라지겠지. 더 많이 충돌해. 그래서 하나 조건 하나 더 붙이면 뭐다? 같은 공간 안에 같은 개수가 있을 때 온도 높이면 더 많이 충돌해. 네, 세 가지. 온도는 높을수록. 탁구 공이 찌그러졌어요. 너희 탁구 쳐봤니? 잘 쳐? 못 쳐? 어, 탁구공 만져봤지? 겁나 가볍지? 그거 발로 쑥 밟아서 찌그러졌어. 아이씨, 갖다 버릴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 어떤 방법 생각나요? 뜨거운 물에 담그면 돼. 뜨거운 물에 담그면 그 안에 있는 분자들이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벽을 겁나 때리거든. 압력이 어떻게 된 건데? 커지는 거거든. 그러면서 밀어내거든. 밀어내면서 쫙 펴져 이렇게. 확인해보자. 축, 축, 찌러, 영어는 찌그러진 축구공이라고 했네요. 축구공도 마찬가지. 뭐 탁구공이 축구공으로 바뀐 것밖에 없음. 온도가 올라갔어. 그러면 거기다 뭐 근데 그 다음에 바람 넣는 건 좀 달라. 어때? 바람 넣는 거는, 바람을 넣는다는 건 거기다 입자를 불어넣는 거야. 이렇게 입자, 입자가 많아지면서 충돌해주면서 압력이 커지면서 밀어내는 거. 자, 이번에 기체 압력을 이용한 예 그랬어요. 에어백, 풍선놀이, 그 튜브 같은 것들 커져서 부풀어 오르는 거, 요거 다 압력을 이용한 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플러스 강의 보자 얘들아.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클수록 뭐가 제일 많이 들어가요? 그랬을 때 얘들아, 가하고 나하고의 차이를 누가 만들었지? 봐봐. 가하고 나는 무슨 차이가 있니 얘들아? 가는 반, 반밖에 없는데 물이 나는 어때? 꽉 차있지? 뭐가 더 큰 힘? 나. 나하고 다는 똑같이 꽉 채웠거든? 근데 나는 넓은 부분을 맞닿고 있는데 다는 어때? 좁은 부분을 맞닿고 있지. 그래서 역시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바닥 더 힘은 클수록 바닥은 좁을수록 이렇게 닿는 면적. 압력 크기를 비교할 수 있는 현상. 선생님 해볼까? 너희가 해볼까? 내가 해볼까? 네가 해볼까? 내가 해볼까? 니. 자, 여기 봐봐 얘들아. 요걸 여기 딱 했어. 했지?
세게 눌렀어. 어디 아프게? 어디가 아플 것 같음?
왼쪽.
왜? 왜? 뾰족하니까? 너무 무식한 답이야. 비과학적이야. 뭐라 해야 돼? 닿는 면적이 어떠니까? 좁으니까야. 같은 힘이라도 여긴 넓고 여긴 좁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똑같은 힘으로 눌렀는데 여기는 아파, 여기는 안 아파. 그건 무슨 얘기예요? 여기는 뭐야? 닿는 면적이 너무 좁아서 힘이 집중된 거야. 여기는 넓어, 넓어서 어떻게 분산되고 있지, 얘들아? 자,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어요. 다음, 일상생활에서 압력을 작게 하는 경우는 겨울에 빙판이 있는데 그 빙판에 고기 잡으러 갔다가 빙판이 무너져갖고 누가 빠졌어. 그러면 누가 구출하러 가야 되는데 구출하는 사람도 막 뛰어가다 보면 같이 빠져. 기어가야 돼. 왜 기어가야 되는 것 같음? 이렇게 뛰어가면 어떻게 해? 닿는 면적이 어떻게? 요, 요, 요 발바닥 두 개밖에 안 되잖아. 엎어지면 어떻게 돼? 닿는 면적이 넓어지지? 그래서 분산된다는 거. 이거 공감하니 얘들아? 어. 그래서 내가 부득이하게 빙판을 지나가야 돼. 근데 이게, 이게 안전한지 확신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지나가는 게 제일 안전하다는 얘기? 기어가야 돼. 기어가야 돼. 기어가야 돼. 자, 설피라고 에스키모인들이 신는 넓은 신발이에요. 넓은 신발. 그쪽은 눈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신발도 넓은 거 신고 다녀야지 안 빠지겠지. 다음, 압력 크게 하는 경우. 근데 압력 크게 하는 경우는 다 공통점이 있어요. 뾰족한 것들이에요, 대부분. 우리 가위로 뭘 잘 자르잖아. 예? 가위로 힘을 살짝 줬는데도 잘 잘리지. 왜 그런 거 같음? 가위날이 어때서 그래? 날카롭고 뾰족하고 그래서 그래. 송곳도 마찬가지. 다음, 이 공기가 누르는 압력을 대기가 누르는 압력을 해서 대기압이라고도 얘기해. 일 기압이에요. 여기가 일 기압. 일 기압 들어봤니? 음, 여기가 일 기압이라고 그래요. 여기 기준이야. 고무풍선 모양이 둥근 이유를 물어보면 어떻게 답할래 얘들아? 압력이 모든 방향이라서 그래. 자, 오른쪽에 있는 거 해보자.
다 했니? 음. 확인해보자, 얘들아. 자, 사십구 쪽에 그 A에 들어가는 첫 번째 두 글자는 압력. 다음, 힘의 크기가 클수록 면적이 좁을수록. 다음, 기체 압력 충돌해서 가하는 힘. 됐니? 두 번째, 모든 방향으로 작용한다. 다음, 일 번 문제는 가보다는 나가 커요. 가, 자, 다음, 가, 그렇게 했어? 했어? 어, 두 번째는 뭐가 커, 얘들아? 가가 커, 나가 커? 나가 커요. 둘 다 나가 커요. 그랬어. 뭐, 뾰족하면 크게 한 거고, 넓게 하면 작게 한 거야. 그래서 뾰족하다 크게 했어요. 썰면은 나 작게 했어요. 넓어지면 작게 했어요. 이렇게 가면 되고. 삼 번은, 삼 번에 일 번을 틀렸네요. 왜 뭐가 틀렸어요? 한쪽이 아니라 뭐다? 모든 방향 이렇게 가고. 이 번 오, 삼 번 오. 자, 사 번에 입자수가 증가하여 충돌 횟수가 증가한다. 그 다음에 따라, 따라서 축구공 속 공기의 압력이 증가하여. 음, 증가 세 번 넣으면 돼요, 학생들. 되니? 압력을 이용한 거 뾰족하게 넓게 둘 중에 하나. 아닌 건 뭐니, 얘들아? 니은. 그 다음에 리을. 니은, 리을, 니은, 리을은 뭐야? 니은은 부력을 이용했어. 리을은 어, 압력을, 아니 맞구나. 니은, 리을 두 개. 기체의 압력이지. 기체의 압력. 자, 오십 쪽 가보자. 이거 아까 선생님이 그린 요거, 요거, 요거를 실험으로 확인하는 거. 봤음? 어? 페트병? 이게 페트병 통이야. 구슬, 구슬, 구슬. 구슬 한 네 개 넣고 흔들 때하고 한 열 개 넣고 흔들 때 언제 더 많이 부딪혀?
네.
열 개. 그 얘기야? 좁은 데서 흔드는 것보다 그거 뭐야? 넓은 데하고 좁은 데 중에서 좁은 데서 더 많이 부딪히겠지. 확인해보자. 페트병에 쇠구슬 열다섯 개 넣었어요. 그리고 맞고 흔들어서 손바닥에 막 느껴지는 거 있을 거 아니야, 얘들아. 다음 삼십 개 넣고 해봤어. 어떻게 될 것 같아? 삼십 개가 더 크게 느껴지겠지. 그 다음에 같은 빠르기로 좌우, 좌우로 흔들면서 했다라는 얘기. 흔드는 까닭은 운동시킨 거고, 어, 다르게 한 거는 입자수를 바꾼 거야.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거. 자, 정리로 가볼게요. 기체의 압력은 무슨 방향으로 작용한다? 무슨 방향 써야 돼요? 모든 기체, 기체 입자수가 많을수록 충돌하는 횟수가 늘어 기체의 압력은 어떻게 된다? 커진다. 어, 어렵지 않죠? 음. 자, 일단 오늘은 이동할게요. 여기 잠깐만, 뭐, 잠깐만 있어봐.
자, 숙제는, 숙제만 먼저 얘기해 줄게요. 숙제는 여기 기체의 압력까지는 하셔야 돼요. 프린터는 없어요, 따로. 오늘, 오늘 이번, 이번 주는 교재만 하시면 돼요. 대신 그 교재 시험 대비 문제도 해야 돼. 접자 이거는 오십오 쪽까지 가야 돼, 결국. 이거 오십오 쪽에 헷갈리니까 선생님이 저 알려줄게. 저 시험 대비 문제는 몇 쪽임? 시험, 에이, 목소리 왜 이래, 씨. 삼십 쪽. 시험 대비 문제는 삼십 쪽. 됐지? 그래서 이번 주는 교재만 있습니다. 교재. 프린터 없어. 여기서 좀 풀고 가야겠지?
여기서 하는 거예요.
어디? 응. 거기 가봐. 이거 해야지. 단어점사 해야지. 음. 중간에 그, 그 페이지까지는 다 해야 돼. 일단 이동해서 하는 걸로 할게요.